안녕하세요, 하린입니다. 오늘은 고추장 좀 담으려고요. 물엿에, 저는 물엿에 한 근에 밥그릇에 두 개 정도 해갖고 끓여갖고 오늘은 여덟 근 담아요. 아유, 이거 다 어찌게 다, 다 줬나. 저는 완전히 땡초 갖고만 하거든요. 땡초 갖고만 해서 우리 집 고추장 아무도 못 먹어요. <laughs> 우리는 매운 걸 좋아해갖고. 이래갖고 저는 아무것도 안 넣고 물엿 끓이면서 소금 좀 넣고 이래갖고 소주 좀 넣고요. 그게 다예요. 이래갖고 이래 저어가면서 이렇게 끼를 담아놓으면 내 딸하고 며느리하고 다 가져가니까 여덟 건 정도 이렇게 담아갖고. 근데 고추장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 주문 좁게 하면 좁게 나눠드릴게요. <laughs> 부산 부동이는 억수로 잘 먹던데. <laughs> 이래갖고 또 이어갖고요. 이거 간단해요. 나는 뭐 다른 사람은 뭐 여기다 뭐도 뭐 넣고 뭐도 넣고 또면 나는 소주하고 소금밖에 안 넣어요. 이래도 이거 넣으면 참 맛있거든요. 저 이만큼 담아야 다, 다 담아야 돼요, 이거. 또 나중에 다 담은 모습 올려드릴게요.